꽃들이 만발하는 화려하고 다채로운 색의 달 5월입니다. 또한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각하며 다시금 감사할 수 있는 가정의 달이기도 합니다. 이 아름답고 뜻깊은 5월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목한 가정을 위해 노력하는 달이 되길 바라며 설린 소식 시작합니다.
지난 4월 첫 번째 주일은 선린교회 창립 44주년 기념주일이었습니다. 1969년 4월 6일에 창립되어 올해로 44주년을 맞이한 선린감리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며 권용각 감독님께서 길갈의 기념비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선린교회를 사랑하사 지난 44년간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신 것을 기억하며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주님을 경외하는 설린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월 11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본교회 대성전에서 여선교회 부평서지방연합회 제2개삭회가 열렸습니다. 감리교의 전통에 따라 복음주의적 선교를 위해 여선교회 부평서지방연합회의 회장이 선출되었으며 본교회의 정효순 권사가 새로운 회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회장 및 임원들 모두가 예배와 기도로 결단하였으며 앞장서 헌신할 것을 다짐하는 자리였습니다. 4월 13일 토요일에는 영주수양관 사과나무 식수가 있었습니다. 총 420주의 사과나무를 새로 심었으며 작년 가을 700주의 식수를 합해 총 1120주의 새로운 사과나무로 교체되었습니다. 젊고 건강한 새 나무는 2, 3년 후 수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많은 성도들께서 수고하며 땀 흘려 심은 나무가 튼실하게 자라 많은 열매를 맺어 추수하는 기쁨을 곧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4월 14일 오후 예배는 세례, 입교식으로 드려졌습니다. 송문규, 최영진, 박경현, 변혜림 네 사람이 세례를 받았고 정현우 아기가 유아 세례를 받았으며 김현중, 박규홍, 조아름, 신재은, 김현화, 김한희 6명이 입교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새로운 삶을 다짐하는 거룩한 자리였으며 교회의 새로운 일원을 맞이하는 기쁘고 감동된 자리였습니다.
4월 15일과 16일 이틀간 7시 반부터 본교회 대성전에서 회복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께서 가정아 살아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시간을 딱 1초로 드릴 테니까 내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한번 함성을 지르면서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오늘 다 형통케 될 줄.
어떻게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지 김 목사님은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예시로 들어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할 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통로가 열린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상처로 무너진 가정을 세우기 위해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4월 21일 오후 예배는 새가족 환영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맛있는 식사와 레크레이션 후에 드려진 새가족 환영 예배는 우리 모두가 함께 은혜 받는 자리였습니다. 새가족들의 간증으로 잊어버려졌던 첫사랑을 다시 떠올리며 우리의 모습을 반성하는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4월 28일 9시에 옥구공원에서 교회학교 야외 예배가 있었습니다. 꽃처럼 밝고 아름다운 우리 어린이들이 햇살을 받으며 예배드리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능력과 아름다운 손길을 느끼고 돌아와 영적으로도 쑥쑥 자라났길 기대해 봅니다.
5월 6일과 7일 양일에 걸쳐 여선교회 임원 수련회가 있습니다. 장소는 가평 필그림 하우스이고 회비는 3만원입니다.
5월 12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상정초등학교에서 중고등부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또한 5월 19일 오후 예배 후에는 남성교회 청장년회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함께 뛰고 땀을 흘리면서 더욱 친밀해지고 결속력을 다지는 화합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5월 24일 금요일 웨슬리 회심기념 부평서지방 1일 연합성회가 저녁 9시에 선린교회에서 있습니다. 말씀은 내리교회 김흥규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길가에 피어도 꽃다발에 묶여도 아름다운 향기와 빛깔을 잃지 않는 장미처럼 우리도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잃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름다운 계절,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작은 천국을 만드는 5월이 되길 바라며 이상 선린영상팀이었습니다.